손과 발 마사지는 혈액순환 개선, 부종 완화, 근육이완, 통증 경감에 효과적입니다. 일. 손 마사지. 손가락을 하나씩 부드럽게 주무르고 손바닥과 손등을 원을 그리며 문지른 뒤 엄지손가락으로 손바닥 중앙을 지그시 눌러줍니다. 이. 발 마사지. 발가락을 하나씩 부드럽게 주무르고 발바닥을 엄지손가락으로 원을 그리며 문지른 뒤 발뒤꿈치와 발등도 부드럽게 마사지합니다. 삼. 주의사항. 상처나 염증이 있는 부위는 피하고 통증이 느껴지지 않도록 부드럽게 압력을 조절합니다. 또한 대상자의 반응을 주의 깊게 살펴 불편함을 느끼면 즉시 중단합니다. 이러한 손발 마사지 방법과 주의사항은 요양보호사 시험에서 자주 출제되는 핵심 개념입니다. 특히 마사지의 필요성, 올바른 시행 방법, 주의사항 등이 주요 출제 포인트이니 숙지하시기 바랍니다.